오늘은 오사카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일어나서 체크아웃을 하고 숙소 근처 라면집에서 일본 라면을 먹은 뒤 글리코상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도톤보리 강 쪽으로 향했습니다. 낮에 본 도톤보리 강은 밤의 야경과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한동안 도톤보리 강을 바라보았던 것 같네요. 비로소 마지막 날에 오사카 여행 동안 도톤보리를 산책하며 보았던 호시노 커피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로고는 핸드드립 커피로 강조되어 있어 더 이끌리기도 했습니다. 호시노 커피는 여러 지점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갔던 지점은 오사카 난바역에 가까운 호시노 커피 난바 샌드위치 바이점을 갔습니다. 호시노 커피에 들어가면 클래식하고 안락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직원들의 복장은 정장 차림으로 통일되어 있었습니다. 호시노 커피는 상점가 내에 있었는데 도톤보리 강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실 수 있는 테라스 쪽 테이블도 있습니다. 여기는 커피와 디저트 그리고 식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 Hoshino branded 커피를, 엄마는 홍차를, 그리고 수플레 스타일 팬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제가 느끼기엔 Hoshino 커피는 며칠 전에 마신 마루푸쿠 커피에서 마신 커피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운 맛이었습니다. 일본 스타일의 커피 느낌보다는 한국에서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잔을 들면 커피 전용 접시에 별 세 개가 귀엽게 그려져 있는데 Hoshino 커피의 Hoshino라는 이름이 별과 관련된 이름이어서 그런가 봅니다. 수플레 스타일 팬케이크는 제가 고른 메이플 시럽과 같이 나왔는데 고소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hand drip을 하는 모습도 유리창 사이로 볼 수 있었습니다. 가까이서 자세하게 보지 못해서 아쉽기도 했었네요. 이렇게 오사카 여행을 무사히 마무리하고 엄마와 저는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간사이 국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오사카에서 해를 지는 모습을 보며 편안한 마음으로 여행을 마무리할 수 있었네요.